여러분 안녕. 지난주에는 설이었죠. 이쁜 한복 입고 부모님께 세배도 했나요? 자, 오늘은 이월 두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마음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작은 손을 펼쳐서 짝짝짝 두 발을 모아서 콩콩콩 어깨를 으쓱 퐁퐁퐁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내 작은 입술로 찬양해. 예쁜 마음 모아서 찬양해. 하나님이 주신 손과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눈 반짝 우리 주께 예배드려요. 두 손 모아 마음 모아 예배
두 눈 반짝 두 귀 쫑긋 예배드려요. 두 손 모아 마음 모아 예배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설이어서 식구들과 맛있는 음식도 먹었어요. 우리가 가족들과 화목하게 만날 수 있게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오늘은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각자의 가정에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실 이야기는 나사로야 나와라 예요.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듣기 전에 성경 말씀 함께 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이곳은 유대 베다니 마을이에요. 베다니 마을에는 예수님이 아주 많이 사랑하시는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가 살고 있었어요. 어, 어디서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 누가 울고 있지요? 어머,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너무너무 아파서 많이 많이 아프대요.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께 사람을 보냈어요.
예수님, 나사로가 많이 아파요. 어서 가서 고쳐주세요. 예수님은 나사로가 아프다는 소식을 들으시고도 이틀을 머무셨어요. 나사로가 있는 유대로 가자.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 유대 사람들이 돌로 치려하는데 그곳으로 다시 가면 너무 위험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말을 들으시고 나사로가 잠들었다. 내가 가서 깨워야겠다. 예수님께서 베다니, 베다니로 가시는 동안 이미 나사로가 죽어서 장사한 지 사흘이 지났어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식을 마리아와 마리아에게 전했어요. 마르다가 먼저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셨으면 오빠 나사로가 병이 나 죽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르다의 말을 듣고 말씀하셨어요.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마리아도 예수님을 맞이하러 갔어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셨으면 오빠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laughs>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와 마르다가 울고 있는 모습을 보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나사로가 어디 있느냐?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모시고 나사로의 무덤으로 갔어요.
무덤에 도착한 예수님이 돌을 옮겨라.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 장사한 지 사흘이 지났어요. 냄새가 나요. 하지만 예수님은 돌을 옮기라고 하셨어요. 사람들이 나사로 무덤에 돌을 옮겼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죽은 나사로가 뚜벅뚜벅 걸어 나왔어요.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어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에요. 우리 친구들, 영원하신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요. 자, 우리 함께 예수님 고백해 볼게요. 전도사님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에요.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에요. 우리 이 모습 이대로 기도할게요. 눈 감고 예수님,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셨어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세요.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여러분, 다음 주 또 만나요.